테이블을 옮기지 마세요. 건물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인사동을 지나다 보면 뭐하는 곳인지 잘 모르게 생긴 1층짜리 건물을 볼 수 있는데 안에 들어가면 공간이 끝도 없이 나와. 벽에는 다양한 작품들이 걸려있고 마치 여러 건물들을 하나로 합친 것처럼 공간마다 색다른 느낌을 주기도 해. 1955년에 지어진 건물이라 테이블들을 다 계산해서 배치해둬서 하중을 분산시키고 있대. 와인도 팔고 엄청 다양한 음료들도 팔고 오이 샌드위치도 팔아. 루프탑도 있어서 피크닉 기분 내기 딱이야. 카페 담쟁이 집은 인사동에 있는데 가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것은 원하는 색과 좋아하는 과일을 적으면 커스텀 젤리 소다를 만들어줘. 여기는 홍대 아이니드 케이크. 키치한 인테리어로 잔뜩 꾸며져 있어. 커스텀 젤리 소다를 주문하면 이렇게 주문표를 주는데 다 채워서 가져다 드리면 나만의 젤리 소다를 만들어줘. 펜을 이용해서 잔을 꾸밀 수도 있고 오더시트를 꾸며서 벽에 붙일 수도 있어. 맛은 일반 소다 맛. 사진 찍기 굉장히 좋았고 홍대에서 특별한 카페를 찾았는데 두바이 초콜릿, 토끼 푸딩, 카이막을 모두 먹어볼 수 있는 카페에 다녀왔어. 홍대 라인프렌즈 스토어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있는 미크플로에선 없어서 못 먹는다는 두바이 초콜릿을 간단하게 먹어볼 수 있어. 탱글탱글 토끼 푸딩은 나만큼 귀엽지 않아? 특히 여기는 카이막이 진짜 맛있다는데 기본 카이막뿐만 아니라 카이막 라떼, 카이막 빙수 등 다양한 종류로 구성되어 있어. 그래서 압도적 비주얼! 서울에 있는 무릉도원, 서촌에 새로 생긴 대형 카페 이도림에 다녀왔어. 입구부터 특이했던 게 길게 이어진 돌길을 지나서 2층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1층으로 내려가야만 주문하는 곳이 나와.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1층부터 2층까지 이어진 거대한 바위. 진짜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어서 물멍, 돌멍하기 딱 좋았어. 좌석은 주로 2층에 많고 1층에도 조금 있어. 평일 점심시간에 가도 넓어서 쾌적했어. 아메리카노 5,500원, 탱글탱글 페스츄리 5,300원. 가격이 살짝 비쌌지만 공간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투자할 만한 것 같아. 결론, 도심 속 무릉도원을 연상시키는 비주얼로 충분한 값어치를 하는 곳. 여기 안 가면 시나모롤 팬 아님? 시나모롤 팬이라면 꼭 가야 할 정도로 시나모롤로만 도배된 카페를 가봤어. 디저트도 음료수도 커피도 다 시나모롤. 벽이랑 책상, 심지어 스탬프도 전부 시나모롤이고 시나모롤 팬을 위한 포토존도 있어. 예약하고 가면 한정 굿즈도 준다고. 음료도 마시고 사진도 다 찍었으면 옆에 있는 기프트 샵도 꼭 가봐. 각종 굿즈들을 살 수 있으니까. 이런데도 와, 고즈넉한 한옥 카페를 찾았어. 여기는 익선동에 있는 작은 한옥 카페 루스카야. 무려 티라미수 케이크 맛집. 인테리어가 개방감 있게 잘 되어 있고 사소한 디테일들을 놓칠 수 없는 곳이었어. 익선동에서 한옥 카페를 찾고 있다면 꼭 방문해봐. 엄마 난 커서 명예로운 도둑이 될래요. 포브스 선정 당장이라도 사장님의 손재주를 훔쳐가고 싶은 곳. 이 과일이 가득가득 찬 케이크가 보여. 이 정도면 과일만 먹었다고 합리화 가능할 정도. 가게 입구의 포스터도 정말 예쁘고 무려 박명수님도 맛있다고 칭찬하셨던 곳. 나는 진한 생크림 맛이 매력적이어서 좋았어. 그래서
광화문에서 터키 커피 먹을 수 있는 거 몰랐어? 오늘은 광화문 근처에 있는 넓고 멋진 카페, 카페게더에 다녀왔어. 여기의 특징이라면 뭐니뭐니 해도 터키 커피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모래를 사용해서 커피를 내리는 것도 바로 볼 수 있고 커피를 시키면 로쿰도 같이 줘. 큰 테이블도 있어서 모임 장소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지 않아? 심지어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한다고. 카페게더는 오만 대사관 바로 옆에 있어. 뭐? 아직 터키 커피를 안 먹어봤다고?
광화문에서 모임 장소를 찾는다고? 여기는 광화문역 5번 출구에서 3분 거리에 있는 넓고 큰 카페야. 얼마나 크냐면 1층부터 2층, 야외까지 있고 테이블과 의자가 엄청 많아서 혼자 오기도 여러 명이 오기도 좋아. 자리마다 콘센트도 있고 소파, 큰 테이블, 창가, 둥근 테이블 등 다양한 좌석이 있어서 원하는 곳으로 앉으면 돼. 인테리어도 세련돼서 딱 좋겠지. 직원들도 엄청 친절하다고. 페이퍼마쉐에 온다면 파운드 케이크를 추천해. 기본 외에도 바나나, 얼그레이, 코코넛 등 다양한 맛이 있으니 마음에 드는 걸 골라봐. 그래서 서울 한복판인데 하늘뷰 테라스 카페가 있다고? 안도 멋있고 밖도 멋있는 카페 스태픽스에 가봤어. 영화 미나리의 포스터 촬영지로도 유명하대. 카페 안은 멋진 그림들과 가구들로 꾸며져 있고 바깥은 넓은 잔디밭과 커다란 나무가 있어. 언덕 위에 있어서 서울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 탁 트인 하늘 아래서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곳이야. 멍멍이들도 대환영이래. 커피도 맛있고 치즈케이크도 맛있는데 심지어.